어떤 견제를 해야 될까요 이거 의미님 안녕하세요. <laughs>

야, 참고로, 졸라 잘하네, 또는 잘한다, 는 칭찬 포함. 상대방 또는 우리 팀한테도 잘한다는 거 있죠. 그럼 극찬만 받으면 되네. 오케이 저거 한 시. 그러면은 머니까 원기트만 할게요. 아 노스포 3회수로 찬다고? 이렇게 좋을 수가? 형님 안녕하세요 네, 저는 돼요 저는 정말을 시켜버리겠습니다 아 헬프가 오네 헬프는 예상 못했는데 아 이거 원래 무조건 되는건데 헬프는 예상 못했다 그러면 그냥 그냥 견제? 그냥 견제밖에 없나? 어우 여기 잘 뽑아. 이런 다 여기 잘 뽑아. 어, 진짜 다 전적 좋은 사람들이네. 아니, 이제 a 웨이도 전적이 좋네. 원래 a 웨이는안 좋아야 정상인데. 언제까지만 타게 해주세요 언제까지만 좀 어떡해 그러면은 7시로 가자 1시는 너무 머니까 7시 현재 어도끼야 포기했어? <laughs> 뭐야 시간이 있나 지금? 아니, 근데 토끼형이 자기가 못하는, 못할 것 같은 건 절대 도전 안 한대요 가능하.. 가능하겠지 못할 것 같은 건 절대 안 한다고 하는데 음, 방송했다고요? 어? 그냥 포기하는 거야? 테라 없어 테라미. 김태형 방송 유튜버가 한달 후에 재도전 간다. 아? 그 뭐야? 그럼 열풍 쐬러 롱 거야 이거 설마? 아 뭐야 스톰업 안 해놨어. 아니 오웨이도 잘해. 그냥 이제 수준이 올라간 것 같아 진짜. 오웨이도 왜 이렇게 잘해? 원래 주말 안 이런데? 이 주말 느낌 아닌데 이거? 주말 느낌 아닌데 이거 보였어 게임이? 어 이제 덤 됩니다 형들 할수 있어 내가 어 제가 혹시 오케이 아야 박장나아니다 어, 두 가진 않는데, 아빠는 장난 아니야. 두 달랑, 말랑, 뭐 이러고 있는데. 아, 아, 스어 야, 빼기도 잘해. 아니 빼기도 잘하면 어떻게 하라고? 토키 노님 0 0개 선물 감사합니다. 아, 이막에 토키 형. 미션 줘서 고맙다. 야, 아, 꼭 먹었으면 했는데 토키 형이. 아아아아 어, 다음에 또. 다음에 또네개 하자고.

오미 아, 근데 이렇게 해서는 승차못 봤는데? 어, 오케이. 차. 아, 아, 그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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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걸 아, 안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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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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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

오버 잡으면서 내가 커세어를 모은 이유 이게 커세어를 모은 이유죠. 이찬 한번 가자 시원하게. 따라 오, 오버 잡으러 따라가는 척하면서또 이거 뭐야 뭐 왔었는데 이거 어디로 어디로 뺐어? 아, 이형 이미 다 뺐네, 보고. 아, 뭐다 뺐었네.

예? 상대가 너무 못한다고요? 우리 같은 게임 본거 맞아? 다 상대 개잘한다고 하고 있는데 우리 다른 게임 보고 있나봐 자이 정도면 부 괜찮... a 아이 정도면 해 n t 하지몇 w 지 이렇게 쓰는데.

I stand ready. I thought you were a d y I have s o m t h complete. l l you see, it i have s o i d I c a I see, I c a I s e call. see, I c a l I see, I a l l a l see, I call. e e a l l I s e I c l l I see, I s e I c l I see, I a l l e call. I see, I c a t l a l l I see, I see, I see, I see, I see, e e I see, e e I see, I see, I s e I see, I s e I see, I s <laughs> 이래도 없어. 야 누가 이네 보자. 누가 이기나 보자 그래. 휴가 여기나 보자 휴가 여기나 보자 55초에 쐈잖아요 그러면 은 5하고 그럼 40초 38초 정도부터 쏘면 돼요 오케이 미리 내려놓고 자3 2와 이래도 반응 없다고. S 시비 좀 뽑아요. 아, 실패. 아, 나이 정도까지 했는데 극찬을 그못 받네. 입털만한 방?